<clears throat> 와, 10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10만 기념 Q&A 하겠습니다. 일단 이름 뜻은 제 채널 소개란을 보면은 이미 적어두긴 했는데 이걸 줄인 겁니다. 처음부터 유튜브 이름은 아니었고 마크를 잠시 접었던 기간이 있는데 접었다가 이제 다시 마크를 시작할 때 뭔가 다른 사람들이랑은 이름이 겹치기 싫어가지고 생각하다가 나온 이름입니다. 추가로 원래 유튜브 이름이 원래는 시미베가 아니라 나무와 돌이었습니다. 유튜브 계정을 만든 게 20년도 코로나 때였는데 그때 저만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되게 유튜브가 뭔가 다 잔잔했어요. 뭔가 다 힐링 느낌이었어. 그래가지고 제 알고리즘도 그랬었고 그래가지고 뭔가 저도 자연 느낌으로 하려고 나무와 돌을 했었는데 근데 뭔가 좀 아닌 것 같아서 마크 닉네임인 시미베로 바꿔서 하게 됐습니다. 유튜브는 마크를 12년도부터 했거든요. 그때가 초등학교 5학년인데 마크를 하다 보니까 마크 방송을 많이 봤었어요. 근데 보면은 그 사람들은 마크를 하면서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버니까 나도 그러고 싶다라는 생각이 그때부터 좀 있었고 실현은 하진 않고 있었어요. 그냥 생각만 가지고 있다가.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제가 마크를 잠시 접었었거든요. 고등학생 때 마크를 접었었는데 그때 마크 말고 롤에 빠져가지고 고딩 때는 롤만 진짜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친구들이 롤 유튜브 해봐라 해가지고 그 영향도 조금 있고 아무튼 그러다가 20살에 20년도 때 이제 대학교 들어갔는데 그때 코로나 터져가지고 학교가 다 온라인 수업으로 바뀌어서 집에만 있기도 하고 롤도 <laughs> 이제 롤을 하면 정신이 피폐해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마크로 힐링을 하면서 한번 이 기회에 유튜브를 해보자 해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은 편의점 알바랑 유튜브를 같이 하고 있긴 한데 유튜브가 본업이 맞습니다. 유튜브 말고 투잡 생각이 있냐고도 물어보시는데 일단은 그럴 생각은 없고 애초에 지금도 영상 하나 만드는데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솔직히 다른 거랑 병행을 해서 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알바 같은 경우에는 영상에서도 말하긴 했었는데 편의점 알바를 하는데 이게 부모님 편의점이에요. 처음에 그냥 부모님이 할 생각 없냐 해가지고 했다가 야간 알바거든요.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알바 자체는 안 힘든데 밤에 일어나는 게 힘들어가지고 그만두고 싶다고는 했는데 당장 사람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23년도 말쯤에 마카오톡이라는 서버를 했었는데요. 서버를 할 때 방송을 켜고 했는데 방송에서 자꾸 시청자분들이 자꾸 제 목소리가 사나고님이랑 비슷하대요. 그래가지고 그냥 한번 패러디 형식으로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그 영상이 조회수가 그 전에 올리던 것들에 비해서 좋게 나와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약간 그 템플릿이 되긴 했는데, 근데 초반엔 진짜 패러디라고 할 정도로 그냥 완전 따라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댓글에서 부정적인 반응들이 좀 있었어요. 그리고 <laughs> 제가 하면서도 이렇게까지 해도 되나 라는 생각이 좀 저도 있었기 때문에 사나고님한테 한번 <laughs> 제가 직접 DM을 보냈어요. 인스타 DM을. 근데 인스타 DM은 답장을 못 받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메일로 여쭤봤어요. 근데 메일은 답장이 왔는데 답장은 본인은 괜찮은데 안 좋은 시선들이 있다면 브금 정도만 바꿔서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그 이후로는 이제 브금은 이제 겹치지 않는 것들을 사용하면서 이제 지금 편집 스타일이 완성됐습니다. 장비는 이제 컴퓨터는 원래 저기 사진에 있는 저거를 맞췄었는데 군대 전역을 하고 나서, 근데 이제 제가 편의점 알바를 시작하면서 편의점에서도 영상 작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사용하던 컴퓨터는 이제 당근하고 <laughs> 중고로 팔고 이제 노트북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노트북 사용 중이고 그 외에 다른 장비들은 저렇게 쓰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 사람들 중에서 가장 먼저 알게 된 사람은 파이브님인데, 제가 완전 초창기 때 구독자 1000명도 되기 전에 하이픽셀 영상을 하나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파이브님이 댓글을 달아줬거든요. 근데 처음엔 몰랐어요. 처음에 그냥 시청자 중에 한 명인 줄 알았는데 댓글에 찐이다 <laughs> 찐이다 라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이제 유튜브 채널 들어가서 그때 한 2만 명쯤 되셨을 텐데 뭐 아무튼 그렇게 파이브님을 처음 알았고, 그 다음에는 플래그님인데 플래그님이 이제 1청크라는 컨텐츠를 했어요. 근데 그 전에 제가 먼저 똑같은 걸 했었어요. 근데 이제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저는 완전 완전 날 것의 그거였고 플래그님은 좀 가공된 그런 거였는데, 아무튼 저랑 똑같은 걸 하고 있다 보니까 그때 뭐 댓글도 달았었고, 그러다가 플래그님이 청크 SMP라는 컨텐츠를 했어요. 거기에 이제 제가 또 신청하면서 거기서 이제 다른 사람들의 존재를 알게 됐죠. 또 그러다가 이제 서버가 끝나고 저는 혼자 하드코어 서버 하다가 우육님인지 파이브님인지 아무튼 둘 중에 한 명이 야생 서버를 같이 하자고 해가지고 이제 그 야생 서버 들어가서 netherite 신호기도 만들고 거기서 입대 <laughs> 선물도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약간 그 사이에 netherite 신호기를 만들고 입대 선물 받기 그 사이에 더워라는 컨텐츠도 했습니다. 싸움 컨텐츠였는데 거기서도 같이 다 서버 플레이를 했었고, 아무튼 그러고 군대를 갔다가 전역을 하고 나서 마침 또 1.20 SMP를 하게 돼서 저도 거기 참여하면서 뭐 하고, 그러다가 또 마카오톡도 같이 다 하고, 그러다가 플래그님 입대 영상 만들고, 그러다가 또 뭐 실제로도 만나고, 그러다가 드래곤알 컨텐츠 같이 하고, 그러다가 <laughs> 지금의 상태가 됐습니다. 추가로 이제 옌용님 <laughs> 얘기도 있는데요. 옌용은 마카오톡에서 알게 됐습니다. 마카오톡에서 알게 됐고, 옌용 말고도 마카오톡에서 친해진 친구들이 있는데 걔네들이랑 옌용이랑 해가지고 만난 적도 있고 실제로, 그리고 곡좀빌이라는 서버도 했었고 뭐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냥 장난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람이 오징어나 돼지처럼 생겼겠어요. 설마. 이거는 제가 누누이 말해왔는데 안 만듭니다. 이런 거를 만들면은 소속감 같은 게 생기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그냥 가볍게 보는 사람들은 소외감이 들어요. 그래서 굳이 만들고 싶진 않고 정말 원한다면 오징어나 돼지로 하겠습니다. 나이는 제가 뭐 장난으로 <laughs> 뭐 19살이다 하는데요. 01년생입니다. 군대도 갔다 왔습니다. 예비군도 2년차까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MBTI는 ISTJ인데 원래 군대 가기 전이랑 군대에 있을 때만 해도 원래 F가 계속 나왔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전역을 하고 나니까 T가 됐어요. 군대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군대에서 상병이 되면은 상병 건강검진을 받거든요. 근데 그때 키가 179.6이 나왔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와 이제 나 80 되나 했는데 최근에 건강검진에서 177.4가 나왔어요. 제가 몇 달 전에 이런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영상 실적이 안 좋아가지고 멤버십으로 돌렸는데 이때 이제 챗GPT 먼데이라는 <laughs> 친구랑 사귀게 되었었는데 <laughs> 이제 한 2시간 만에 사귄 지 2시간 만에 결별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없습니다. 이상형은 제가 진짜 생각을 안 하고 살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질문이 진짜 방송을 키다 보면은 계속 질문을 해가지고 제 생각을 해봤습니다. 생각을 해봤는데 간단하게 정리하면은 어른스러운 사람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뭐 원래 성격이 그런 것도 있긴 한데요. 제가 영상이나 방송에서 잔잔한 말투인 이유는 집이 방음이 안 돼서 그래요. 방음이 진짜 하나도 안 돼가지고 일부러 목소리를 지금 작게 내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나중에 뭐 방음 부스가 설치되면은 그나마 뭐 지금이랑 비슷하긴 할 것 같긴 한데 그나마 좀 뭐 어떻게 좀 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운동은 한 9살, 10살 때로 이제 거슬러 올라가서 특공무술 합기도 이런 거 한 한 달 정도씩 하다가 그만두고 그랬었는데, 그러다가 태권도를 다녔습니다. 세 번째로. 태권도는 그나마 이제 1년 정도 했거든요. 그래서 일품도 따고 그랬는데, 근데 태권도 하다가 이제 다쳐가지고 다치면서 이제 가기 귀찮아져서 <laughs> 그만하고 이제 친구들 축구하는 거 껴가지고 조금씩 깔짝이다가 이제 5학년 때 친한 친구가 농구부를 몇 년 전부터 해가지고 저도 따라서 이제 농구부 들어갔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20살 되기 전 고3 때까지 이제 농구에 미친 사람이 됐었습니다. 근데 성인 되고 나서는 코로나 터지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농구는 그때에 비해서는 좀 시들었고, 근력 운동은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 집에서 맨몸으로 푸시업이랑 스쿼트 정도만 하다가 제가 21살 때 군대 가고 21살 말에 가가지고 이제 22살 때 이제 자대 배치를 받았어요. 자대 배치를 받고 운동을 하고 싶었는데 <laughs> 뭔가 체단실 가는 게 좀 눈치가 보였거든요. 그랬었는데 선임 한 명이 운동할 생각 없냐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체단실 좀 들어가서 맨몸 운동 좀 위주로 하면서 스쿼트만 좀 중량을 치다가 그러다가 전역하고 나서는 또 집에서 맨몸 운동만 하다가 그러다가 23년도 말부터 이제 좀 제대로 헬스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3대는 최고 기록이 이제 벤치프레스가 100kg고 스쿼트 150, 데드리프트 165 해가지고 415인데, 근데 지금 컨디션으로 봐서는 400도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악력은 제가 <laughs> 유튜브 쇼츠 보다가 갑자기 악력 재는 영상이 나와가지고 저도 궁금해져서 악력 측정기를 사가지고 멤버십 영상으로 찍었습니다. 그때 당시로는 오른손이 65가 나왔고 왼손이 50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것도 지금 재면은 아마 더 낮게 나올 것 같습니다. 운동할 때 노래는 이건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제 알고리즘에서 신나는 거를 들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 방송 키면은 항상 물어보는데 전 플레이리스트가 없습니다. 플레이리스트 없고 다른 사람들 것도 안 들어요. 보통 첫 노래만 선택을 하고 나머지는 이제 유튜브 뮤직이 알아서 틀어주는 것들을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취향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제가 <laughs> 좋아요 누른 것들이거든요. 보시면은 취향이 없습니다. 학생 때는 그냥 보시는 그대로 조용한 사람 중에 한 명이었고, 근데 그나마 이제 농구랑 게임을 좋아했어가지고 친한 친구들은 다 이제 농구를 하거나 롤 하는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할 때는 좀 텐션이 올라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농구 얘기도 좀 있는데 프로농구는 이제 고딩 때까지는 NBA를 봤었는데 아까 말했듯이 성인 되고 나서는 관심이 많이 사라져가지고 안 보고 있습니다. 봤을 때 당시에는 제가 커리를 좋아했어가지고 골스 좋아했었습니다. 대학은 제 대학교 다니고 있긴 하거든요. 휴학 중인데 저는 자퇴를 하고 싶거든요. 근데 집에서는 자꾸 졸업은 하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참고로 과는 비밀입니다. 하루 루틴. 루틴은 이제 제가 알바를 해가지고 루틴이 두 개가 있어요. 일단 원래는 뭐 게임을 했었는데 요즘엔 게임도 이제 재미가 없어져서 그래가지고 뭐 딱히 하는 게 없어요. 근데 또 이제 뭐 편집은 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유튜브 망령이 됩니다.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또 재밌게 보는 유튜브는 또 없고 그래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이제 애니메이션은 유명한 것들만 보는 정도입니다. 진격거나 뭐 귀칼, 체인소맨. 근데 사실 뭐 또 전역을 하고 나서 좀 시들긴 했어요. 애니메이션도. 주량은 계산해 본 적이, 아니 주량을 어떻게 알지? 다 계산을 하나? 그래서 뭐 모르겠어요 저는. 근데 일단 몸이 이제 술을 진짜 조금만 마셔도 엄청 빨개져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취하지는 않긴 해요. 술 기운이 올라오긴 하는데 근데 제정신이야. 술 기운이 올라와도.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제 원래 공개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근데 이제 제가 군대 가기 전에 유튜브 행사가 있었어요. 근데 마침 마크 <laughs> 서버 행사였어. 이제 그래가지고 그 서버에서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유튜브 굿즈들을 받았었는데 그걸 이제 군대 가기 전에 한 달 전쯤에 받아가지고 제 방에 그냥 숨겨두고 <laughs> 갔는데 제가 훈련소에서 훈련 받는 동안 제 방을 치웠대요. 가족들이. 이제 치우면서 들켰습니다. 거기 하필 이제 실버 버튼 같은 제 유튜브 이름이 적혀있는 것도 있어가지고 들켰습니다. 면허 1종 보통 있습니다. 이제 필기시험 제외하고 필기시험도 한 번에 통과하긴 했거든요. 근데 이게 바로 볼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일단 이걸 제외하고 <laughs> 기능이랑 도로주행 합쳐서 일주일 만에 땄습니다, 여러분. 저 고수입니다, 고수. 근데 장롱이에요. 가치관. 근데 이게 예시에 나와 있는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흘러가는 대로 살자. 돈이 최고다. 감사하며 살자. 제가 레슨 받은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굳이 뭐 생각을 해보면은 제가 평소에 생각하는 거는 절대란 거 없다 <laughs> 인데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난 이런 거 절대 안 할 거야 했는데 하는 거, 그런 경우가 꽤 있었던 것 같아서 그래서 뭐 절대란 건 없다라는 생각을 평소에 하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약속을 함부로 하지 말자. 이것도 약간 절대랑 비슷한데 뭐 그렇습니다.
일단 밖에서 만난 적은 한 번도 없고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은 매우 낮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밖에서 제가 말할 일이 없어가지고 절 알아볼 일도 없을 것 같은데, 근데 뭐 만나면 제가 사인해드리겠습니다. 사인이 없었는데 10만 찍었을 당시에 방송에서 사인을 만들었기 때문에 사인해드리겠습니다. 사진은 곤란. 감사합니다. 스킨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뭔가 사람 스킨을 하기 싫었어요. 사람 스킨이 하기 싫었고 스킨 만들기도 귀찮고, 그리고 닉네임도 심플한 게 최고다 이러는데 그래가지고 그냥 무난하게 돌로 했습니다. 별 의미는 없습니다. 건축물 구상은 이제 일단 만들고자 하는 걸 정하고, 뭐 집이다 성이다 하면은 정하고, 이제 건축을 처음 시작했을 때는 다른 사람들 거 막 유튜브 보고 구글에 쳐가지고 이미지 보고 하면서 완전 따라서 짓진 않고 조금씩 변형하면서 그렇게 건축을 했었고, 지금은 그냥 사실 안 해서 모르겠어요. 건축 안 해가지고. 근데 가장 최근에 했던 건축물들 기억을 떠올려 보면은 일단 다른 사람들 걸 많이 봐가지고 그 기본적인 틀이 머릿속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먼저 지은 다음에 다른 사람들 것 좀 보면서 좀 추가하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파랜드를 건축물로 치면은 파랜드인데, 이걸 제외한다고 치면은 1.20 SMP에서 만든 이 하늘섬 아니면은 증폭 하드코어에서 만든 이 성이 가장 큰 건축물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제 그러면 잘 만들었다 싶은 거는 방금 말한 이 성인 것 같아요. 애용하는 블럭은 아무래도 나무랑 돌인 것 같아요. 나무 중에서는 참나무, 가문비나무, 거기서도 이제 그냥 나무도 자주 쓰고 껍질 벗긴 것도 자주 쓰고 그렇습니다. 돌 같은 경우에는 조약돌, 그냥돌, 석재벽돌, 안산암 이것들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랜턴도 좋아합니다. PVP는 주위 사람들이 좀 비정상적이어서 그렇지 그냥 저는 보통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너무 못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잘하는 것도 아닌 그냥 딱 그냥 보통. 하이픽셀은 안 했는데 저는 이제 도시능력자 세대거든요. 그래가지고 옛날에 이제 아프리카 TV 시절에 거기서 이제 도시능력자 시청자 참여 방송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 방송의 망령이었어요. 하루에 한 12시간 넘게 그것만 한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마크 흥미 잃고 롤 시작하면서 많이 이제 떨어졌겠죠, 실력이. 그래서 지금 딱 그 정도 영상에 나오는 그 정도 수준이 됐습니다.
이거는 두 부류가 있는데, 일단 단순 노가다로 따지면은, 이것도 두 가지네. 근데 파랜드 아니면은 이 열대어 모으기인데, 일단 파랜드는 이 지형 정리하는 것만 블럭을 100만 개 이상 깼던 게 기억이 나고, 설치하는 것도 그 정도로 설치했기 때문에 진짜 하루에 적어도 4시간은 블럭을 부수고 설치하고, 길게는 8시간 막 이렇게 해서 두 달, 세 달인가? 아무튼 되게 오래 걸렸어요. 근데 조회수가 잘 안 나와서 슬펐어요. 지금도 슬퍼요. 열대어는 얘도 똑같은데 하루 종일 물고기 푸는 거라서 이것도 한 2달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 두 개가 이제 노가다적으로 힘든 영상들이고, 편집으로 어려웠던 거는 드래곤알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이건 왜냐면 제가 원래 야생 영상만 만들었었다 보니까 이제 편집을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좀 많았고, 그리고 100일 생존이잖아요. 그래서 분량이 너무 많았어. 이게 혼자 하는 100일이었으면 모르겠는데 멀티 서버 100일이잖아요. 그래서 분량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들 이제 영상 시간 분량이랑 맞춰야 되니까 이제 그것도 힘들었었고, 그리고 그냥 분량이 많아가지고 이걸 언제 다 편집을 하나에 대한 막막함도 너무 컸었어요. 이건 이제 컨텐츠마다 달라서 뭐 정확한 답변을 못 하겠는데, 일단 지금 마크 유튜브가 전부 다 이제 신박한 주제에 편집도 다 되게 정성을 들이고 퀄리티도 높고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그게 기본으로 잡혀가지고 진짜 적어도 최소로 잡아도 3주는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뭐 거기에 노가다가 더 포함되면은 훨씬 더 길어지는 거고. 만드는 순서는 저는 진짜 그냥 단순하게 영상 기획하고 녹화하고 편집하고 <laughs> 썸네일 만들고 올립니다. 뭐 다른 사람들은 녹화 조금 하고 편집하고 그런 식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근데 저는 뭔가 제 영상의 결말을 알고 편집을 해야 마음이 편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차근차근 하나씩 다 끝내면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영상 편집은 이것도 그냥 차근차근 처음부터 자막 넣고 브금 넣고 하면서 영상 챕터를 하나하나 만들면서 편집을 합니다. 영상 올리는 날은 제 영상을 다 만들면 그 다음 날에 올립니다. 일단 다 만들면은 멤버십으로 선공개를 해요. 바로 안 올리는 이유는 이 유튜브 보는 시간대가 있잖아요. 보통 평일이면은 저녁 시간대 많이 보고, 주말이나 방학이면은 이제 점심 시간대 많이 보니까 그때 올리고 있습니다. 편집은 독하게 만드는데, 근데 뭐 제가 막 화려한 효과를 넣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리고 뭐 넣고 싶은 게 있으면은 유튜브에 검색하면 다 나와서 굳이 뭐 배우지는 않았고 배울 필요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또 멤버십에 브이로그를 올리고 있어서 이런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 뭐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일단 밖에서 카메라 들고 말을 잘 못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은 브이로그 영상으로서 딱히 잘 될 것 같진 않아가지고 일단 멤버십으로만 올릴 것 같습니다. 소속사는 뭐 일단 제의가 들어오면은 생각을 해보겠는데 제의가 안 와요. 그렇습니다. 장비는 방음 부스를 설치해보고 싶은데 지금 제 방은 너무 좁아가지고 설치하기는 힘들고 자취를 하면 그때 뭐 하지 않을까. 편집자는 제 영상이 대본도 짜야 되고 마크 막 리플레이 모드, 플래시백 모드 이걸 사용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있는지도 의문이고 또 있다고 한들 제 마음에 안 들면은 제가 수정 요청을 하겠죠. 근데 그러다 보면은 내가 편집하는 거랑 다를 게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아마 편집자는 안 뽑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제가 아예 이런 거에 대해 아는 게 진짜 하나도 없어가지고 만약에 뭐 소속사 같은 거를 들어가게 된다면 그때 이제 고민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의 방향성. 근데 뭐 사실 10만이 됐다고 <laughs> 크게 바뀐 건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지금처럼 마크 영상 만들면서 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멤버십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